그렇죠? 자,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공부를 하겠는데요. 연립방정식은 직선의 관계라도 우리가 설명할 수 있다. 알겠지? 자, 여러분 연립방정식 가장 기본적으로 뭐냐면요. 뭐 이런 겁니다. 뭐 3x 더하기 뭐 2y가 예를 들어서 1이고요. 맞습니까? 예를 들어서 또 2x 빼기 y가 뭐 5라는 식이 있다고 보자. 여러분 이거 연립방정식 맞나요? 맞죠? 연립방정식 특징이 뭐야? x가 있고 y가 있죠. 문자가 몇 개 있는 거야?
두 개.
네, 문자가 두 개 있으면 뭡니까? 연립방정식이 되겠다. 연립방정식 풀 때는 식이 몇 개 필요해? 문자 두 개니까.
식 두 개.
식 두 개. 문자가 세 개면?
세 개.
식이 반드시 세 개 필요합니다. 이건 기본이에요. 알겠죠? 여러분 문제를 풀 때 이걸 반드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문자 두 개, 식 두 개 되겠죠? 풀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리가 푸는 방법은 옛날에 여러 가지를 배웠잖아. 뭐 하면 돼? 대입법이나 가감법 풀면 되겠다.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. 이 식을 우리가 모양을 변형하면은 y는 관의 식 만들 수 있죠. 맞습니까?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걸 만들면은 어떻게 나옵니까? 이게 어떻게 되죠? 이거 2y는 뭐가 되지? 마 3x 더하기 1이 되죠. 맞나요? 또 이 식 변형은 어떻게 돼? y는 뭐가 됩니까? 마 3분의 2x 더하기 2분의 1이 되겠다.
마이너스
이해갑니까? 자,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 거 뭐라 그래? 직선의 방정식이죠. 맞나요? 네, 여러분 맞아요. 이 식 하나만 만족시키는 점들은 그림은 뭐가 나와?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직선의 모양이 나온다라는 겁니다. 이해갑니까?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좌표 평면에다가 이거 쫙 그려보자 한번. 얘 기울기가 안 맞아? 마 3분의 2죠. 여러분 일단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지나는 거 알고 있죠? 맞습니까? 마 3분의 2면 어때? 약간 누워있겠지? 그리고 어때? 얘 절편이 누구야? y절편이 2분의 1이지. 맞나요? 그럼 2분의 1 지나고 얘가 이런 식으로 되겠다는 겁니다. 봐봐. 얘를 만족하는 애들은 전부 다 이런 직선 위에 있는 점들 중에 하나일 겁니다. 맞나요? 자, 두 번째 여러분, 이 식 있죠? 이 식 한번 변형시켜 볼까? 이 식 변형시키면 얼마 나옵니까? y는 얼마가 나와요? 얘 넘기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다.
2x 마이너스
기울기가 2지. 절편 얼마? 마이너스 5 한참 내려가 맞습니까? 그럼 어때요? 얘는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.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? 여기서 교점이 한 개 나오죠. 맞습니까? 여러분 이 교점이 뭐랑 같습니까? 이게? 이거에 뭐가 되는 거야? 이거에?
해.
이거에 해가 되는 겁니다. 이해가시죠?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연립방정식은 뭐랑 같아? 두 직선의 뭐랑 같아?
해.
교점. 교점을 구하는 거랑 굉장히 흡사하다는 겁니다. 이해 갑니까? 연립방정식을 구하는 건 뭐랑 같다?
직선의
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는 거랑 같다는 겁니다.